아침에 오니까 이십, 이십이 도더라.
이걸 이름을 뭐로 지어야 되겠노? 이거 대나무? 대나무 꽃밭? 아니, 대나무, 대나무 고추밭? 대나무를 활용한, 뭐, 어? 야, 멋지다.
사진, 사진을 보면 더 좋대. <laughs>
그러니까네.
부럭을 올리려고.
예.
고치 되거든, 원래 중간에 중간에 해가지고.
그러니까네.
무용가, 이거 황, 유황은 먹어도 괜찮아.
그러니까네.
이거 먹는 유황이거든, 그게.
예, 예, 예.
그렇기 때문에 내가 유황 치는 거 하고 폼 잡아가 한번 해놔면 또, 또, 또 고치 또 십사 로 하고 고치 없는데 지가 좋다.
아니, 그렇게 고추를 달아봐야 알잖아.
그, 그, 그거 같거든, 낙산.
예.
그거가 고치 실패하면 조진대 내 하니까. 아주 걱정하지 말고 하더라고. 아, 근데 힘들어. 유황 이게 오래 게 아니야. 내가 여기 유황을 몸을 뒤집어 참나.
옛날에 이거 난 해야 되는.